아가야, 미안해. 미안해.
자,
미리 사과할게.
오늘의 마사지를 시작하겠습니다.
지금 뭐 하는 건데요?
먼저 손을 깨끗이 씻고 손수건에 물기를 닦고 있어요. 이 눈가를 좀 정리를 좀 해줄게요. 아이고,
그런 걸로 닦으면 안 된다고요.
아이고, 딱딱해졌네. 아, 딱딱해졌다. 음, 그러면
크림글 다 썼어요.
그러니까 어딨지?
아가, 이게 뭔지 보여? 음, 엄마는 슬퍼요.
엄마는 T가 아닌 것 같아.
음,
감성적이야, 엄마가. T나.
우리 애기 아프면 안 돼.
아,
그거는 안 돼요. 저 거즈로 해요.
네. 아이고, 천진난만하네.
음, 앞으로 있을 미래도 모르고.
이게 이를 모르시. 지금 뭐 하는 거죠? 네.
지금 우리 애기 눈 마사지 해주려고요, 아빠가.
아, 비루관 마사지요?
네.
그 전에 여기 눈곱을 좀 정리를 좀 해줄게요. 여기가 딱딱하게 됐어요.
내 새끼.
음, 요렇게 딱딱하게 됐고,
이것도 모아놔요. 병원 갈 때 가져가게요.
지금 이게 비루관이 막혀가지고 손, 환자분이 비루관이 막히셔서 여기가 물, 눈물이 하수구로 안 빠지니까 자꾸 일로 빠져서 눈곱이 생기시고 이 심하면 이게 감염이 될 수 있어요.
뭐 소독하나요, 수술?
그래서 오늘도 비루관 마사지를 들어갈 거예요. 조금 아픕니다, 환자분.
아, 짠해.
자, 꼭 얼굴 똑바로 해주시고, 어, 벌, 벌써 알고 계시네요.
아, 무서워.
예. 자, 요, 젖었네 조금. 자, 마사지 시작합니다, 손님.
아빠가 하고 나면 각질 일어나요. 얼마나 세게 하는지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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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갑니다. 응, 옳지. 응, 오, 다, 되게 잘 참네.
우리 애기 완전 잘 참아. 아이고, 아이고.
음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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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
반대쪽 하지 말자, 그냥.
응, 알았어, 알았어. 어, 어, 잘 참았네.
미안해.
엄청 잘 참았어요. 어, 잘했어요.
음.
오늘 여기까지만 할게.
우리 애기 접종은 어떻게 하냐.
응.